한 분이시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삼위는 각각 동일한 신적 본질을 가지고 계시며 영광과 존귀와 능력 면에서는 같지만 세 분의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세 인격이 계시지만 그 본체는 하나다. 하나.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오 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럼 어떻게 대답하냐? 한 분뿐이시니 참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삼위의 하나님의 본체는 한 분이십니다. 본체. 그러니까 어, 성부도 성자도 성령도 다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렇게 분리했을 때는 성부, 성자, 성령으로 삼위가 계시지만 그게 하나로 합쳐지는, 그래서 한 하나님이다. 그러면 삼위 하나님은 무엇이 동등합니까? 그랬어요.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누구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체는 하나고 능력과 영원하심이 동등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도 성령님이 하시는 일도 다 같으다. 그 말이에요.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보험이 잘 만나서 보험을
그래서 창조 당시에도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이 같이 계셨어요. 같이 계셨어요. 같이 계셔서 같이 창조의 일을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그 주인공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지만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역사가 다른 거죠. 일이 다른 거예요. 성부 하나님으로 계실 때는 근본이에요. 근본. 근본이에요. 아버지로서. 그래서 어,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 그 다음에 성자 하나님은 아들이시지만 어, 빌립보서 이 장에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본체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체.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다. 누가? 예수님이. 그가 바로 본체이시고 형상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빌립이 물어봤죠. 예수님한테. 선생님, 하나님을 좀 보여주세요. 그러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너희가 나와 이렇게 오래 있으면서 나를 보았는데 왜 하나님 보여달라고 그러냐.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거늘 왜 또 하나님 보이라고 그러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근본 본체가 바로 하나님이다. 예수님인데 그 하나님이 아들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 인류의 구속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십자가를 지시고 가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내가 가서 보혜사를 보내주겠다. 보혜사는 뭐라고요? 성령을 말하는 거죠. 근데 무슨 성령? 가르쳐주는 성령, 깨닫게 하는 성령. 예, 그 성령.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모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는 지역적인 선교만 할 수 있었어요. 지역적인. 팔레스타인 지역에 그 지역적인 그 육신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기에만 역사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가시고 난 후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면서 그때부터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죠. 예. 지역을 초월해. 한국에서 미국으로, 미국에서 아프리카로 이렇게 전 세계를 한꺼번에 동시에 역사를 동시에. 여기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미국에서도 그 성령께서 계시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삼위의 하나님이지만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 일체 한 몸이신 하나님이다. 예, 그것이 이제 분리했을 때 삼위로 분리되지만 사실은 하나이다 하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잘못된 주장들이 있어요. 잘못된 주장. 예, 그게 이제 누가 많이 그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냐? 바로 이단들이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첫 번째로 삼신론적 주장이 있어요. 삼신론. 하나님이 셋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셋. 한 하나님이 아니고 세 하나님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아멘. 예, 둘째는 양자론적 주장이 있어요. 양자. 예수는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부어서 아들 삼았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원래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에게 성령을 부어가지고 아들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부 종속설입니다. 이것은 아리우스주의라고도 말하는데 하나님은 오직 성부 하나님뿐이고 아들은 창조된 피조물이라는 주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원래 하나님이지만 그 아들 예수는 창조물이다, 창조물. 하나님의 창조물이다. 그런 주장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죠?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양태론적 주장이 있어요. 양태론적. 예, 이것은 이제 사벨리안 주의다라고 이렇게도 말하는데 한 하나님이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는 주장입니다. 한 하나님. 한 하나님이 다른 형태로 나타난다. 어, 이것은 어쩌면 그게 예, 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삼위 하나님으로 구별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분명히 구별된다. 구별된다. 그렇지만 그 삼위의 하나님이 하나로서, 한 일체로서 역사하고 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만유의 아버지다. 온 세상 만, 만민, 만물 모든 걸 다 주장하시는 분, 그 위에 계시는 분, 다시 말하면 주인공 되시는 분, 창조의 근본이신 분. 그래서 그분만이 만유를 통일하실 수 있다. 그리고 만유 가운데 계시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말하는 대로 분명한 진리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히 믿어야 된다. 그래서 조금도 의심 없이 믿어야 된다. 뭐를? 삼위일체 하나님. 그래서 이 교리는 왜 이렇게 만들어졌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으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삼위일체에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질문해 본다 그러면 왜 우리가 삼위일체 교리를 믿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건 첫 번째 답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른 교리에, 교리에 굳게 서서 이단 사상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다. 그래서 교리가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교리를 잘못 알고 잘못 받아들이게 되면 이단에 빠지기가 쉬워요. 근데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무식하고 무분별한 사람들이 빠진 게 아니에요. 거기다 보면 공부도 많이 하고 목사들까지도 빠지는데 대학 교수들, 대학생들, 이 사람들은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많이 배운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빠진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이 정통 교리를 몰라서 그랬어요. 그래서 정통 교리를 알면 빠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어, 바른 교리, 바른 교리에 굳게 서 있어야 이단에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한 가지는 세, 세 번째는 우리의 구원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구원관과 상관이 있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어요. 성자 하나님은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적용했어요. 무슨 말이죠? 어, 축도할 때 그런 거 있죠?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어요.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뭘 했어요? 십자가를 지셨죠? 그 다음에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화 감동시켜서 예수를 믿게 하고 또 믿는다고 고백하게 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는 이런 역사를 해요. 그러면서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날을 갈 때까지, 그날 갈 때까지 선하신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곁길로 가지 못하도록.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에 대한 부분, 창조. 성자는 우리의 구속에 대한 부분, 성령은 우리의 성화에 대한 부분, 이런 거와 깊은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리를 잘 배워야 해요. 지나가면 잊어버리죠. 근데 다음에 하면 또 기억나요. 그래서 교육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왜 그냥 설교만 하지, 왜 자꾸 이렇게 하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몰라도 안 돼요. 설교를 들어도 자, 설교를 할 때는 만약에 성도들에게 설교를, 새로운 성도들이 있어요. 그럼 설교를 하면 설교할 때 뭐 십일조 얘기, 뭐 헌금 얘기 이런 거 하면은 금방 시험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교육적으로 가르치게 되면 시험을 안 들어요. 아, 그런 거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가르치는 일도 필요하다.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는 바로 창조와 구원과 인도하심, 이 세 가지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예화를 드려요. 예를 들어요. 그래서 나무의 뿌리, 줄기, 가지, 또는 태양의 빛, 열, 발산, 뭐 세잎 클로바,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설명도 하죠. 이거는 불완전한 겁니다. 하나님의 그 인격을 설명할 수 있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태양을 가지고 말하죠. 태양 빛이 있고 열이 있고 또 발사, 그리고 뿜는다. 그런 능력이 있다. 그래 말하자면 이거는 맞지 않다. 그건 정상적인 설명은 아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또 이런 설명도 하죠. 교회에서는 집사, 그렇지만 집에 가면 아버지, 또 한 아내의 남편, 뭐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물로 가지고 비유를 해요. 그래서 상온에서는 예, 물이지만 그걸 얼리면 얼음이 되고 그게 다시 끓여지면 수증기가 된다. 그래서 이게 삼이다, 삼위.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데 이것도 맞지 않다. 예, 본질은 같을 수가 있지만 형태만 다르다는 비유도 올바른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한 인격의 하나님이 구약에서는 성부로, 신약에서는 성자로, 어, 십자가 이후에는 성령의 새 양태로 나타나는 주장도 어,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것도 어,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하기는 좀 부족하다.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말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는 예화는 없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화로 들여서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대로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삼위일체의 교리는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능력으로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말씀과, 말씀과 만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너희가 하나님 안 계신다고 말할 수 없다. 왜냐? 사시사철이 있고 만물이 움직이는 거 있지 않냐. 예. 겨울에는 잎이 떨어지고 봄에는 다시 싹이 나고 여름에는 자라서 열매를 맺고 가을에는 거두는 그런 거 있지 않냐. 이게 누가 하겠느냐. 누가? 누가 하겠느냐. 아무리 이 세상에 과학이 발달하고 사람의 두뇌가 좋아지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어, 케냐라는 나라가 지금 많이 방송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건 어떻게 돼요? 비가 안 와가지고 땅이 말라서 삼 년 동안 비가 안 오니까 나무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짐승까지도 먹을 게 없으니까 물을 못 먹으니까 죽어버려요. 아무리 사람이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전에 항상 우리나라에 가뭄이 심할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뭐냐? 인공비를 내리자. 가장 가뭄이 심한, 심한 지역에 인공비를 내리자. 그래가지고 인공비를 내렸습니다. 인공비를 내렸어요. 그 인공비를 내렸는데 그 인공 한 지역을 위해서 비를 조금 내렸는데 그게 일억 원이 들어갔대요. 일억 원. 오래된 얘기예요. 일억 원이 들어갔대요. 일억 원 가지고 어느 지역 조금 뿌려놓으면 그 음악은 그죠? 그 가치로 따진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를 주시는 것은 얼마나 많은 비용을 주냐 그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기를 주시는 것도, 우리에게 물, 비를 주시는 것도, 또 우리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 소금이에요. 소금. 소금. 하나님 외에 들어오세요. 뭐 가져왔어요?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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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 봐요.
하나님이 모든 만물, 만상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계시다는 거죠. 식물은 식물대로, 동물은 동물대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근데 특히 사람에게는 소금이 필요해요. 사람 몸에 소금이 없으면 죽습니다. 죽어요. 예, 그래서 여름에 일사병이 왜 걸리냐면은 그 소금이 빠져나가서 일사병 걸리는 거예요. 땀을 많이 흘려요. 그래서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소금물을 조금씩 먹는 게 좋아요. 저는 옛날에 아주 열이 많은 곳에서 일을 해봐서 용광로 알죠? 용광로? 그 용광로 앞에서 일을 해요. 그러면 거기 용광로 앞에는 한 이백 도 정도예요. 이백 도, 삼백 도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 용광로 밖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광로 근처에 다 가려요. 철판으로 이렇게 다 가린단 말이에요. 가린데도 불구하고 그 용광로에서 뿜어내는 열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래서 막 얼굴이 이거 빨개져요. 그러니까 땀을 얼마나 흘리겠어요. 땀이 그냥 줄줄줄줄 흘려. 그럼 너무 많이 흘리니까 맥이 없어져요. 그때 소금물을 먹으면 또 생생해져요. 자, 금붕어 있어요. 금붕어. 여름에 더우면 금붕어들이 어항에서 비실비실해요. 그러면 그 어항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어주면 또 발딱발딱해져요. 이 소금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우리 사람에게는 특히 소금이 없으면 죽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소금. 병원에 사람 가면 뭐예요? 소금물부터 주잖아요. 소금물부터. 그죠? 그 링겔이 그 소금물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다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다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살도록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고마운 줄 모르고 살죠? 공기값 안 받잖아요. 공기값. 산소값 안 받아. 근데 산소 얼마나 비싸요? 한 통 가지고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막 이러잖아요. 그죠? 병원에 가서 산소 조금 맡으면은 그거 뭐 하루에 얼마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귀한 것들을 하나님 그냥 거저 주신단 말이에요. 거저 주는데 우리는 고마운 줄도 몰라. 감사한 줄도 몰라. 그래서 아파보고 내가 고통스러워 보면 그때야, 아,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하셨는데 난 그걸 몰랐구나 깨닫게 돼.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있을 때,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을 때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 계획을 이미 세우시고 창세 전에 세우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 반열에 들어섰다는 거 우리 자체가 아주 감사한 거예요. 감사. 그러잖아요? 세상에 별걸 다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들 결국 지옥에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은 또 그런, 그런 말이 분다고 그래요? 아니, 지옥이라는 거 있다고 말하냐? 정말 그 천국이 있냐? 그거는 지금 시기가 그런 때가 아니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실제로 지옥이 없고 천국이 없다 그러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죠? 내가 사는 것이 이생뿐이면, 이생이 뭐죠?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뿐이라면 그 말이에요. 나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불쌍하죠? 안 그래요? 예수 믿는다고 핍박당하죠? 지금 우리도 몇 년 동안 얼마나 핍박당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줄었어요. 그죠? 모든 교회들이 다 줄었어요. 큰 교회, 작은 교회 할 것 없이 다 줄었어요. 특히 이제 작은 교회들은 아주 그냥 뚝뚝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 삼 년, 약 삼 년도 안 되지만 삼 년 동안에 문 닫은 교회가 만교회 됩니다. 만교회. 그렇게 많이 교회가 문을 닫았어요. 우리가 예배를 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이 자체에 감사해요. 근데 그걸 누가 하느냐? 삼위일체 하나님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의 근본이 되셔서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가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감화감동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끝까지 천국 갈 때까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 이것은 바로 우리가 진리 안에 굳게 서 있을 때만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말씀이니까 믿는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떻게 믿느냐도 중요하다 말이에요. 왜 믿어야 되는가도 중요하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는 기대치가 뭐냐면 우리의 믿음을 말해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분명히 계신 것을 믿어야 돼요. 분명히 계신 거예요. 근데 그건 누구, 누구라고요? 삼위 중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데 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역사는 각각 달라요. 성부는 창조의 근본이시고 성자는 구속의 근본이시고 성령은 인도, 인도의 근본이시고. 그래서 이 진리를 우리가 바로 깨닫고 잊지 않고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산다 그러면 매일매일의 삶이 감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악한 길에 빠지지 않고 악한 자들에게 속지 않으려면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정통 교리가 필요하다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들이고 측량할 수 없는 그 진리, 그걸 꼭 믿어야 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말씀과 만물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죠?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만물에 운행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알 수 있고, 그러죠? 어, 천체에 보면, 하늘에 보면 수많은 별들이 있죠. 근데 그 별들이 없어지지도 않고 깨지지도 않고 부딪히지도 않고 그게 다 정상적으로 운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운행되고 있어요. 그걸 누가 하냐 이 말이에요. 누가.
이런 것들을 다 창조의 근본이신 하나님이 하셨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한 분이시지만 세 위를 가지고 계신 분이다. 그 세 위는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시다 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으로 계신 하나님, 어, 실체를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는 하나님이 실체를 보여주셨는데 그가 바로 성자, 성자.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말씀이 육신, 말씀이 육신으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가 바로 예수입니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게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신약시대의 그 전 세계적인 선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일지역 그 한계가 있었죠. 한계. 거기서만 내가 예수다 하는 걸 보여줬어요. 그렇지만 성령이 충만한 임재가 임한, 임한 이후부터는 이제는 실체 없이 영이 다 활동하고 있다. 영이 다 활동하고. 그래서 어느 지역, 어느 환경 속에서도 성령의 역사는 계속 진행 중에 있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분명히 믿으시고 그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